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어제는 생명의 소중함을 되돌아보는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이었습니다. 자살을 시도하는 사람은 마음의 중상을 입은 응급 상황이어서 신속한 입원이 중요하지만 정작 시설과 인력은 부족한 상황인데요. 경남의 자살률을 낮추기 위해 응급 병상 가동률을 높이는 등 적극적인 관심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천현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신건강 문제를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병원입니다. 자살을 시도한 환자가 응급 입원하는 격리시설, 부상을 입지 않도록 안전한 벽과 침대가 설치돼 있습니다. 응급 입원은 이 차 자살 시도를 줄이고 회복이 빨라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문제는 응급 입원이 쉽지 않다는 점. 특히 야간이나 주말, 공휴일에는 전문의와 상담, 간호, 행정 등 필수 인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응급 입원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런 부분들이 자체가 돌아가서 제이 차 사고 이어질 수 있고 여러 가지 부작용이 초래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때문에 응급 환자의 절반 이상이 응급실을 찾아 다른 시군이나 시도 경계를 넘어 헤매는 실정입니다. 응급 입원을 하지 못하면 환자는 불안정한 심리 상태로 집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더 큰 문제는 자살 고위험군인 아동과 청소년들의 관리 문제입니다. 시설 규정이 따로 없기 때문에 성인 시설과 같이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동 청소년 환자만 따로 모아 미술 심리치료 프로그램이 한창입니다. 일부 환자는 응급 입원을 거친 경우입니다. 비슷한 또래와 처지여서 공감대를 형성해 치료 효과가 큽니다. 성인과 아동 청소년 환자를 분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본인의 해소 방법들을 서로 공유를 하면서 이제 자조적인 치료들이 좀 가능하고 이제 서로 배려하고 배우는 방법을 여기서 조금은 익혀서 나가다 보니까 학교 가서 적응하는 것도.
경남도민의 스트레스 인지율은 이십오 퍼센트에 우울감 경험률은 칠 퍼센트, 지역 전문기관의 정신건강위기 상담은 한 달 천 건에 이릅니다. 하지만 경남의 인구 일 인당 정신건강 예산은 오천칠백 원으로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중 하위권입니다. 인구 십만 명당 스물두 명인 경남의 자살률을 낮추기 위해 응급병상 가동률을 높이는 등 질적인 투자가 필요합니다. KBS뉴스 천현수입니다.
이천이십삼 산청 세계 전통의학 항노화 엑스포가 개막합니다. 경남 가야 고분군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가 최종 결정됩니다. 이번 주 경남 황재락 기자입니다.
경남도의회가 내일부터 오는 이십일일까지 사백칠 회 임시회를 열고 지역 현안과 조례안 등 심의에 나섭니다. 이번 정례회에서 경남도의원들은 세수 감소에 따른 재정정책과 경남의 응급의료체계, 국도 오 호선 마산, 거제, 해상 구간 도로 사업과 교사 인권 확립 등 현안을 놓고 도지사와 교육감을 상대로 도정 질의를 이어갑니다. 또 상임위별 의정활동에 이어 행정사무감사 계획 확정과 조례안 처리 등이 예정됐습니다. 이천이십삼 산청 세계 전통의학 항노화 엑스포가 이번 주 금요일 개막합니다. 미래의 약속, 세계 속 전통의학을 주제로 다음 달 십구일까지 이어지는 이번 행사에선 엑스포 주제관과 혜민서 등 여덟 개 전시관을 운영합니다. 이번 행사는 삼십오 일 동안 이어지며 서른 개 나라 백이십만 명 관람객 유치가 목표입니다. 경남 가야 고분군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가 이번 주 일요일쯤 최종 결정됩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리고 있는 사십오 차 세계유산위원회는 김해 대성동과 함안 말이산, 창녕 교동과 송현동, 고성 송학동과 합천, 옥천 등 국내 가야 고분군 일곱 곳의 세계유산 등재를 결정합니다. 경상남도 대표단은 문화재청과 함께 세계유산 신규 등재기간 심사에 맞춰 현지를 방문합니다. KBS뉴스 황재락입니다.
암을 낫게 해주는 생수라고 속여 수백억 원의 투자금을 가로챈 조모 씨에 대한 첫 재판이 최근 부산지방법원에서 열렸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피해자들은 돈을 돌려받을 길이 막막하다며 피해를 호소했습니다. 최위지 기자입니다.
암을 낫게 해주는 생수를 개발한다며 전국에서 투자자들을 모아 수백억 원을 받아 챙긴 조모 씨. 조 씨와 동업자 정모 씨에 대한 재판이 부산지방법원에서 열렸습니다. 이들은 서로 공모해 삼천육백여 명에게 투자금 명목으로 백십오억 원을 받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들이 약속한 수익률은 삼천오백 퍼센트에서 십이만 구천오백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와 별도로 조 씨는 삼천팔백여 명으로부터 투자금 삼백십삼억 원을 가로챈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조 씨 측은 재판에서 의견 진술을 하지 않았고 함께 기소된 정 씨는 혐의를 모두 부인했습니다. 이번 재판에는 조 씨에게 돈을 투자했다 피해를 본 피해자들도 참석하면서 법정에선 한때 고성이 오가기도 했습니다.
변호사 사고 이런 돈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그게 전부 우리 돈 아닙니까? 그 자체가 벌써 돈을 다 빼돌렸다는 것 뜻 아닙니까?
일부 피해자들은 민사소송을 제기할 예정이지만 돈을 돌려받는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가해자의 재산이 파악이 된다면 뭐 가압류나 가처분 등 보전처분을 먼저 같이 진행을 하는 게 당연한데 은닉되어 있다면 이걸 찾기가 어려운 것이 솔직히 현실이긴 합니다.
조 씨는 십칠 년 전에도 항암 버섯을 재배한다며 비슷한 수법으로 사기를 쳐 복역한 사실이 있습니다. 구속 중인 조 씨는 폐암 말기 진단을 받았다며 재판부에 보석을 신청했습니다. KBS뉴스 최위지입니다.
월요일인 오늘도 늦더위는 계속됩니다. 함양의 현재 기온이 십칠 도를 보이는 등 대부분 지역에서 이십 도 안팎으로 선선하게 출발하는 아침인데요. 다만 한낮에도 삼십일 도까지 오르면서 늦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대기가 무척 불안정해지겠는데요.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 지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예상되는 강수량은 오후 한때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한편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를 유의하셔야겠는데요. 안전거리 확보 등 출근길 교통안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기온 창원이 이십이 도, 함안이 십구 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창원이 삼십 도, 함안이 삼십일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진주가 이십 도, 합천이 십구 도로 출발하는 아침이고요. 한낮에는 진주가 삼십일 도, 거창이 이십구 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흐린 하늘에 늦더위가 이어지겠고 목요일에 비가 시작돼 토요일까지 길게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여성가족부 조사 결과 경상남도 소관위원회의 구십오 점 오 퍼센트에서 여성위원 비율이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나타나 대부분 위원회가 양성평등 기본법을 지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는 전국 광역자치단체 가운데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양성평등 기본법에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위원회를 구성할 때 특정 성별의 위촉직 위원수의 육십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입 수시 모집 원서 접수가 오늘부터 십오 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번 수시 모집에서 경남의 사 년제 주요 대학 가운데 경상국립대는 삼천칠백여 명, 창원대 천육백여 명, 경남대 천구백여 명, 인제대 천오백여 명을 각각 뽑습니다. 전문대학 수시 모집은 일 차 모집은 오늘부터 다음 달 오 일까지, 이 차 모집은 다음 달 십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진행합니다. 김해시가 시민 안전보장을 위해 자살 예방과 교통안전 분야 등 여섯 개 사업을 추진합니다. 김해시는 자살 발생 가능성이 큰 장소에 위기 상담 안내 표지판을 설치하고 시민들에게 교통안전용품과 화장실 불법 촬영 예방용품을 나눠줄 계획입니다. 또 시민을 대상으로 심폐소생술과 재난안전체험 교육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김해시와 함안, 함양, 합천군을 축산 악취를 줄이는 사업 대상지로 선정했습니다. 경상남도는 내년에 이들 지역에 육십억 원을 투자해 축산단지 가축 분뇨 처리 시설 개선 등 악취를 줄이는 사업을 진행합니다. 축산 악취 저감 사업은 이천이십일 년 시작돼 내년 사업까지 포함하면 경남 열 개 시군에서 진행되며 김해시는 도농 복합지역 특성을 감안해 사 년 연속 선정됐습니다. 박혜정 창원시 의원이 온실가스 배출 감소를 위해 신재생에너지 설비의 보급 촉진 관한 조례를 발의했습니다. 조례안은 창원시청과 시관리 공공시설, 경로당 등 주민 공동이용시설에 신재생에너지 설비를 설치할 수 있게 하고 다중이용시설의 설치를 권장해 창원시가 비용 일부를 지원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조례안은 다음 주까지 이어지는 창원시 의회 임시회에서 다뤄질 예정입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최근 오 년간 자료를 분석해 김 양식을 시작할 수 있는 수온 이십이 도씨 이하가 되는 시기는 충남 태안이 가장 이른 구월 중순이며 부산은 시월 초로 전망했습니다. 또한 미역 양식을 시작할 수 있는 수온 이십 도씨 이하가 되는 시기를 부산 지역은 시월 중순으로 예상했습니다. 김과 미역은 가을부터 이듬해 봄까지 양식되는 해조류로 수온이 하강하지 않으면 어린 싹들이 제대로 자랄 수 없어 생산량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낙동강 유역환경청이 이달 한 달 동안 낙동강 생태계를 위협하는 가시박 등 생태계 교란 식물을 제거합니다. 제거구역은 합천군 덕곡면 율지교로부터 부산 낙동강 하굿둑까지 약 백이십 킬로미터 구간으로 오십만 제곱미터 규모입니다. 낙동강 유역환경청은 지난해 생태계 교란 식물을 제거한 결과 밀양시 하남은 수산교 주변 생태 교란 식물이 칠십 퍼센트가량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